아침에 출근하느라 바쁘고 피곤한데 배는 고파서 아침은 꼭 챙겨 먹는 사람이 있을 텐데요. 그런데 주로 제대로 된 식사보다 빠르고 간단하게 허기만 달래기 위해 먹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 전 공복에 이것을 먹을 경우 심혈관계와 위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네 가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슈퍼푸드인 토마토는 특유의 맛과 다양한 효능으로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채소 중 하나인데요. 이러한 토마토가 아침 공복에 좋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토마토의 탄닌산 성분은 공복에 섭취 시 위장의 산도를 높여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펙틴 성분은 몸에 좋은 성분이지만 빈속에 먹게 되면 위산과 결합하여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요. 위산과 만나게 되면 용해가 어려운 덩어리로 변하여 위 내부 압력이 높아지면서 소화불량, 속쓰림, 복통 증상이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토마토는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토마토는 혈압 강하 효과가 있어 아침에 먹는 것이 가장 좋으나 공복보다는 아침을 다 드신 후 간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맛이 달달한 데다 조금만 먹어도 배불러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 고구마는 흔히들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들 찾으시는 음식인데요. 하지만 고구마는 생각보다 아침 공복에 먹기엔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고구마에는 탄닌, 아교질 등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공복 시 고구마를 먹게 되면 더 많은 위산을 분비시켜 가끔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특히 당뇨가 있을 때 공복에 고구마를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시킬 수 있어 더욱 주의해야 하며 가급적이면 식사 후 간식으로 먹는 것이 가장 고구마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아침에 챙기기도 좋고 간단하게 껍질만 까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바나나를 아침으로 먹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바나나는 공복에는 피하셔야 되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바나나 안에는 많은 영양소들이 있지만 특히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공복에 마그네슘을 섭취하게 되면 혈액 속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하게 높아지기 때문에 칼륨과 마그네슘의 균형이 깨지게 되는데요. 균형이 깨지게 되면 심혈관계에 무리가 가서 특히 저혈압이 있거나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바나나를 먹고 싶은 분이라면 아침 식사 후 후식으로 먹거나 무가당 요거트 또는 달걀 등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는 귤입니다. 귤은 새콤달콤한 맛과 풍부한 비타민씨로 노화 방지, 감기 예방에 효능이 좋은 과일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신맛의 원인인 유기산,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이 풍부하여 귤은 아침 공복에는 먹지 않아야 하는 음식입니다. 공복에 귤을 먹게 되면 풍부한 산 성분으로 인하여 위가 손상되고 역류성 식도염의 위험도가 증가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침에는 긴 밤 동안 공복 상태를 유지하여 상대적으로 다른 시간대에 비하여 위 내부는 위산 농도가 높아진 상태인데요.
위산도 높은 상태인데 귤과 같은 산성 음식을 먹게 되면 소화불량과 복통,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귤뿐만 아니라 오렌지, 자몽, 레몬 등 산도가 높은 과일은 아침 공복에 꼭 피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아침 공복에 꼭 피해야 하는 음식 네 가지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도 알고 가는 게 좋겠죠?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은 위 링크에 덧붙여 놨으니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 다음번엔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